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28위. 부천시 오정구 오정동에 위치한 오정휴먼시아 3단지 2006년식 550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5억 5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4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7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은하마을 주공이 1995년식 420세대 전용면적 39.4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800만 원에서 21년 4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6위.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라일락마을 신성미소지움 2002년식 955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,700만 원에서 21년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5위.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에 위치한 부천 범박힐스테이트 3단지 2004년식 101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천만 원에서 21년 7억 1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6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4위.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옥길센트리뷰 2017년식 1318세대 전용면적 74.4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6천만 원에서 21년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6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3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한라마을 주공이 1995년식 1246세대 전용면적 49.7제곱입니다.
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4억 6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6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위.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위치한 성호 1995년식 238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,500만 원에서 21년 4억 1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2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1위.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에 위치한 부천 범박힐스테이트 4단지 2003년식 1387세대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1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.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옥길한신더휴 2017년식 616세대 전용면적 97.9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5천만 원에서 21년 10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8억 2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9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덕유마을 주공사 1997년식 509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,600만 원에서 21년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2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8위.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위치한 푸르지오 2005년식 1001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3,700만 원에서 21년 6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7위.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위치한 송내자이 2009년식 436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
2017년 2억 9,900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6위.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에 위치한 부천 범박힐스테이트 6단지 2003년식 669세대 전용면적 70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8천만 원에서 21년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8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팰리스 카운티 2009년식 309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9,500만 원에서 21년 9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6억 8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양우파크타운 2003년식 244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천만 원에서 21년 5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옥길브리즈 1 2016년식 1304세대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7,500만 원에서 21년 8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6억 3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금강마을 주공 1995년식 1962세대 전용면적 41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9,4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한라마을 주공삼 1996년식 1201세대 전용면적 58.1제곱입니다.
2017년 2억 2천만 원에서 21년 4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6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소사 SK뷰 2004년식 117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천만 원에서 21년 7억 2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5억 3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라일락마을 대우유림 2002년식 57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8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6억 5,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부천시 원미구 상동에 위치한 한아름마을 한국 1996년식 500세대 전용면적 48.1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300만 원에서 21년 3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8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덕유마을 주공이 1996년식 509세대 전용면적 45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,400만 원에서 21년 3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에 위치한 뉴서울 1995년식 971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,900만 원에서 21년 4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5위. 부천시 오정구 오정동에 위치한 오정휴먼시아 1단지 2006년식 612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,900만 원에서 21년 5억 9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옥길호 반베르디움 2017년식 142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1년 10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7억 4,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중흥마을 주공 1995년식 863세대 전용면적 37.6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,600만 원에서 21년 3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6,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덕유마을 주공삼 1996년식 852세대 전용면적 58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1천만 원에서 21년 5억 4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에 위치한 주공 1995년식 1210세대 전용면적 58.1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천만 원에서 21년 4억 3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6월 2억 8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